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은 시편 사십일 편입니다. 제가 하나님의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이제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십시오. 가난한 자를 보살피는 자에게 복이 있으며 재앙의 날에 여호와께서 그를 건지시리로다. 여호와께서 그를 지키사 살게 하시리니 그가 이 세상에서 복을 받을 것이라. 주여, 그를 그 원수들의 뜻에 맡기지 마소서. 여호와께서 그를 병상에서 붙드시고 그가 누워 있을 때마다 그의 병을 고쳐 주시나이다. 내가 말하기를 여호와여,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내가 주께 범죄하였사오니 나를 고치소서 하였나이다. 나의 원수가 내게 대하여 악담하기를 그가 어느 때에나 죽고 그의 이름이 언제나 없어질까 하며 나를 보러 와서는 거짓을 말하고 그의 중심에 악을 쌓았다가 나가서는 이를 널리 선포하오며 나를 미워하는 자가 다 하나같이 내게 대하여 수군거리고 나를 해하려고 꾀하며 이르기를 악한 병이 그에게 들었으니 이제 그가 눕고 다시 일어나지 못하리라 하오며 내가 신뢰하여 내 떡을 나눠 먹던 나의 가까운 친구도 나를 대적하여 그의 발꿈치를 들었나이다. 그라오나 주 여호와여, 내게 은혜를 베푸시고 나를 일으키사 내가 그들에게 보응하게 하소서. 이로써 내 원수가 나를 이기지 못하오니 주께서 나를 기뻐하시는 줄을 내가 알았나이다. 주께서 나를 온전한 중에 붙드시고 영원히 주 앞에 세우시나이다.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영원부터 영원까지 송축할지로다. 아멘, 아멘. 이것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오늘 우리는 하나님이 나를 기뻐하시면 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말씀은 크게 세 부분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첫 번째 부분은 일 절부터 삼 절로서 다윗이 신자들에게 하나님은 궁핍한 자를 보살피는 사람들을 보호하고 보존하신다고 가르치는 내용입니다. 두 번째 부분은 사 절부터 십 절로서 다윗이 여호와가 어떻게 그의 질병을 고치고 그의 상황을 이용하는 원수들에게서 건져달라는 자신의 기도에 응답하셨는지 증거하는 내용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 부분인 십일 절과 십이 절로서 다윗이 그를 원수들에게서 구해주시고 그의 정직함으로 인해 하나님의 임재로 받아들여 주신 것에 대해 감사드리는 내용입니다. 이제 내용을 살펴보겠습니다. 일 절입니다. 가난한 자를 보살피는 자에게 복이 있으며 재앙의 날에 여호와께서 그를 건지시리로다. 가난한 자를 보살피는 것과 올바른 방식으로 행동하는 사람들은 그들이 깊은 불행에 처해 있을 때 버림을 받지 않을 것입니다. 재앙의 날에 여호와께서 건져주시기를 바란다면 약하고 가난한 자들을 적극적으로 돌아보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다윗은 이 건지심의 결과를 묘사하면서 원리를 상세히 말합니다. 이 절과 삼 절입니다. 여호와께서 그를 지키사 살게 하시리니 그가 이 세상에서 복을 받을 것이라. 주여 그를 그 원수들의 뜻에 맡기지 마소서. 여호와께서 그를 병상에서 붙드시고 그가 누워 있을 때마다 그의 병을 고쳐 주시나이다. 여호와는 다른 사람에게 은혜를 베푸는 신자들이 곤란을 당하지 않을 것이라고 보장합니다. 이들은 하나님과 올바른 관계를 맺고 있음을 알기에 행복합니다. 신실한 자들을 원수들이 바라는 대로 넘겨주는 것은 하나님의 뜻이 아닙니다. 여호와는 단순히 보존만 하지 않으십니다. 오히려 그분은 상황을 변화시키십니다. 하나님의 그를 고치심으로 고난을 받고 누워있는 장소 전체를 변화시키십니다. 사 절입니다. 내가 말하기를 여호와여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내가 주께 범죄하였사오니 나를 고치소서 하였나이다. 내가 말하기를 이라는 말을 통해서 이것은 다윗이 아팠고 사람들의 배신을 경험했던 것에 대한 불평을 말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는 두 가지 요청을 합니다. 첫 번째는 내게 은혜를 베풀어 달라는 것입니다. 이 요청은 그가 받을 자격 없는 도움에 대한 부르짖음으로 자비를 구하는 간구입니다. 두 번째는 나를 고쳐달라는 것입니다. 이 요청은 건강을 회복시켜 달라는 구체적인 청원입니다. 그는 치유받을 자격이 없지만 하나님의 자비에 호소합니다. 그가 이렇게 하는 이유는 자신이 주께 범죄하였다고 자신의 죄를 인정하기 때문입니다. 구체적인 죄는 진술되어 있지 않지만 그가 죄를 지었기 때문에 그에게 자비와 치유가 필요하다는 말만 나오는 것입니다. 오 절부터 구 절입니다.
나의 원수가 내게 대하여 악담하기를 그가 어느 때에나 죽고 그의 이름이 언제나 없어질까 하며 나를 보러 와서는 거짓을 말하고 그의 중심에 악을 쌓았다가 나가서는 이를 널리 선포하오며 나를 미워하는 자가 다 하나같이 내게 대하여 수군거리고 나를 해하려고 꾀하며 이르기를 악한 병이 그에게 들었으니 이제 그가 눕고 다시 일어나지 못하리라 하오며 내가 신뢰하여 내 떡을 나눠 먹던 나의 가까운 친구도 나를 대적하여 그의 발꿈치를 들었나이다. 다윗은 원수들의 참된 동기들을 알고 있었습니다. 이들이 다윗을 방문했을 때 그는 그들의 거짓을 간파했습니다. 그를 방문한 이들이 그의 앞에서는 온갖 좋은 말을 하지만 그것은 전부 거짓이었습니다. 그들이 말하는 것과 그들의 생각은 달랐습니다. 그들은 다윗을 방문하는 동안 그에 대해 비판할 단서들을 모았습니다. 이제 이들은 밖에서 이를 통한 비방을 더해 소문이 나게 합니다. 그런데 다윗에게 가장 큰 고통은 바로 가까운 친구의 배신이었습니다. 나의 가까운 친구 혹은 나의 평강의 사람이라고 묘사된 사람은 자신의 평화와 복지에 헌신한 사람, 진정으로 격려해주는 친한 친구였거나 혹은 자신이 그렇게 생각했다는 것을 말합니다. 더 나아가 다윗이 신뢰하고 그와 더불어 있을 때 안전하고 안정감을 느꼈던 사람입니다. 그 사람과 떡을 나누어 먹을 만큼 진정한 신뢰와 교제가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 사람은 다윗을 배신하여 등을 돌리고 원수들과 함께 그를 속여 그의 자리를 빼앗기 위해 그에게 우위를 점하려고 애썼던 것이었습니다. 십 절입니다. 그라오나 주 여호와여, 내게 은혜를 베푸시고 나를 일으키사 내가 그들에게 보응하게 하소서. 이로써. 다윗은 자신이 일어나서 그들의 악함을 폭로하고 배신에 대해 수치를 주며 그들의 계획을 끝내버리기 원합니다. 기도 응답으로 회복된 그가 그들의 위선과 계획을 알려서 모든 사람이 그들의 악함을 알게 할 것입니다. 십일 절과 십이 절입니다. 내 원수가 나를 이기지 못하오니 주께서 나를 기뻐하시는 줄을 내가 알았나이다. 주께서 나를 온전한 중에 붙드시고 영원히 주 앞에 세우시나이다.
그가 치유되고 회복되었습니다. 하나님은 그의 기도에 응답하셨고 그의 병을 고쳐주셨습니다. 그는 성소에 서서 원수들이 뭐라고 말하든 이러한 병고침은 하나님이 그를 기뻐하시는 증거라고 선언합니다. 이것은 여호와가 그를 온전한 중에 붙드신다는 증거입니다. 다윗이 그의 죄를 고백하고 호소했기에 하나님은 그를 기뻐하셨습니다. 자신의 죄를 인정한다는 것은 그가 여호와의 말씀에 따라 살고자 한다는 증거입니다. 그는 여호와를 굳게 붙잡고 기도했기 때문에 여호와는 그를 고치셨고 그를 영원토록 그분의 임재 안에 세우셨습니다. 십삼 절입니다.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영원부터 영원까지 송축할지로다. 아멘, 아멘. 시편 사십일 편 십삼 절은 이 시편의 일부가 아니라 일권에 나오는 시편 모음을 위한 송영입니다. 오늘의 말씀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하나님은 궁핍한 사람들에게 자비를 베푸는 사람을 기뻐하심으로 그가 곤경에 처했을 때 그를 건지실 것입니다. 이러한 건지심에는 건강을 회복하는 것과 배신의 계획들이 이루어지는 것을 막는 것이 모두 포함됩니다. 용서를 원하는 사람이 다른 사람을 용서할 필요가 있는 것과 같이 자비를 원하는 사람은 다른 사람에게 자비를 보일 필요가 있습니다. 사랑하는 나무심는교회 가족 여러분, 여러분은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을 하기 원하십니까? 특히 하나님께서 궁핍한 사람들에게 자비를 베풀기 원하신다면 어떻습니까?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지혜를 잘 활용하시는 여러분이 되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곤경에 처했을 때 하나님께서 그러한 지혜로 산 사람들에게 베푸시는 은혜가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주신 하루를 말씀과 함께 동행하면서 하나님의 풍성한 복과 은혜를 경험하시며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